어, 이거 이 블랙박스 어디 있죠?
이번 제보자는 얼마 전 미심쩍은 일을 겪었다고 하는데요. 무슨 일일까요?
이게 심증은 가는데요. 물증이 없는, 그러니까 근거가 없는 상황이라서.
어떤 일일까요? 제보자가 골목길을 주행하고 있던 그날, 자, 왼쪽에 한 남자가 걸어가고 있죠. 보행자를 보고는 조심스레 지나가려고 하는데, 자, 잘 들어보십시오. 무슨 소리가 났어요. 부딪힌 것 같기도 한데.
차가 이제 딱 지나가면서 미러에 탁 부딪힌 거죠. 그럼 미러가 좀 접혔어요.
음.
예.
근데 가방을 떨어뜨렸는데 바퀴가 밟았다는 거예요.
어허, 저런. 제보자는 놀란 마음에 일단 차량을 정차한 뒤 에, 차에 탄 남자와 대화를 시작합니다.
어, 시장에 안경집 있거든요.
어디요?
제가 그 제가 있는데 여기서 맞추셔도 되면.
아, 어, 난 서울 사람인데, 아니, 왜 그러냐면, 이게 차가 급할 때가 아니에요.
예. 아,
연습이라고 일주일 될 텐데,
어, 그대로 이렇게 표현해서 보여주시더라고요. 다 으스러져가 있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제가 했구나. 아, 네. 그러면 제가 돈을 보내드릴게요.
그 십팔만 원 달라고 이거 자기가 한 걸 이렇게. 아니, 십팔만 원 주고 했다니까요, 내가.
아, 예. 그러니까 차를 세워서.
제가 도로를 차에서 계산을 좀 해주시면 내가 가서 하는 거 말씀하시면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냥 현금으로 달라 하시더라고요. 아, 제가 가진 현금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죠.
어,
그러니까 어, 그러면 은행 가서 찾아서 달라 하시더라고요.
예.
어허, 좀 이상하죠.
아, 이거는 제가 오늘 나가면서 어디 줘야 되는 돈이라서.
예. 아니, 그, 잠깐 뒤 가서 가면서 찾아보면 되죠.
죄송합니다.
제보자는 결국 돈을 건네고 남자를 보냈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음,
제가 드린 게 십삼만 원을 드렸어요.
음.
네. 그래서 자, 나머지는 자기가 더 보태서 하겠다고 있는 대로 다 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죠.
아까 십팔만 원짜리라고 그러셨는데요.
이상하네요.
어, 하지만 뭔가 기분이 이상했던 제보자는 집에 가서 블랙박스 영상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. 자, 잘 보십시오. 제보자가 차량에 타기 전 상황입니다. 저 멀리 그 남자 보이시죠?
예.
저쪽에서 한참을 서성이더니 제보자의 차량 쪽으로 다가오며 주변을 좀 살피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내 남자는 다시 왔던 길로 향하며 연신 뒤를 돌아보는데요.
예.
그리고는 제보자가 차량을 향해 오는 것을 멀리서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. 제보자가 차량에 타는 것까지 확인한 후 남자는 골목으로 사라집니다. 그리고 그 후에 골목길을 주행하다가 남자와 마주하게 된 것인데요. 글쎄요, 우연이라고 하기엔 남자의 행동이 조금 어딘가 의심스럽죠.
많이 의심스럽네요.
네.
매일 보, 보면서 아, 나는 저런 상황에 <laughs> 안 그래야지 했는데 한번 당하고 나니까.
그것만이
저희 블랙박스로 본 세상에서 전해드렸었죠. 차량과 부딪혀서 망가진 물건들을 보상해달라며 그 자리에서 현금을 요구하는 교통사고 신종 사기단.
인정하기 어려워.
자, 이럴 때는 현장에서 해결하는 것보다는 경미한 사고라도 경찰서에 신고하거나 보험사에 통지해서 사고 처리를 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.
예, 그래야겠네요.